안녕하세요, 치TV 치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자, 신비아파트 카드 대결입니다. 엄청 많죠? 자, 저희가 지난번 제 생일 때, 자, 일월 칠일날 그, 그 전들, 즉, 그, 그, 그 전들 그거를 뽑았습니다. 자, 리온이의 금지된 힘, 근원의 폭발, 호크마입니다. 자, 그리고, 각성, 리오니!
그, 이거는, 우리 치영이 생일 때, 치영의 동생 민치가 제가 뽑아줬습니다. 그때 염소의 물이랑 최강, 염소의 물이랑 최강님도 뽑아줬다.
오, 영속의 하기, 제강님, 뭐, 고요?
그때 아주 억울했습니다. 요명 때문에 팍!
아! 여기 공, 이백 공격입니다. 얘는 내가 죽이고 오겠습니다. 아! 자, 오늘 컨텐츠는 카드 배틀이니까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야, 민키가 빨리 카드 골라라. 니 카드 내가 리오니까지 빌려줬다니. 요건 아니고요. 빨리 해. 유튜브 시청자들이 보고 있잖아. 우리 구독을 많이 얻으려면 제대로 해야지. 지금 카드를 먼저 고르겠습니다. 저는 리오니. 저희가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호크마. 그리고 저는 신비가 두 장입니다. 신비로 하겠습니다. 민치, 너도 빨리 골라. 야, 빨리 고르라. 벌써 이, 벌써 이 분이다, 내가. 저희 방식이 좀 있습니다.
아니,
알겠죠, 여러분들? 야, 하지마. 니 카드에서.
골라, 골라.
자,
잠깐 각성리움.
각성중 내가 왜 줘? 리온이 준다고 했잖아. 야, 빨리, 야, 빨리 해.
됐다.
아이, 망했다. 야, 빨리 해. 리온 다시 도, 줬던 거 가져간다. 빌려줬던 거. 자, 요거 찍을 수 없으니, 요거는 다시 가져가고요. 에이, 좋다 말았네. 요것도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비부터, 으아. 그래도 이걸 보고 구독을 누르는 사람하고 댓글 다, 구, 제가 구독, 제가 구독 눌렀어요! 하고 뭐, 댓글 다 하고, 그리고 구독의 개수가 있는 사람은, 자, 제가 카드, 요 카드 팩을 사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거 리뷰를 할 때, 구독 누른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자, 그럼 요거는 망했고, 땅야, 어, 망했고, 자, 여러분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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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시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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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유행했던 드라이버 헤드를 압니까? 그건 저는 그걸로 유튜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요 소방차 박스로 일단 드라이버 헤드를 가지고 갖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연 짜잔! 요 드라이버 헤드의 주인공 이름 모르고요. 그냥 이마트에 있는 럭키박스에서 그냥 뽑았습니다. 운빨 좋죠?
이거 두 번째 럭키박스 뽑을 때는 그냥 유치야 그냥
막 그냥 와, 그, 그 유치한 다이노코어가 걸리고, 유치한 다이노코어 걸리고,
어떤 자동차 같은 게 나왔습니다.
와, 뭐, 와, 원, 원시시대 막, 막 원시시대 막 다이노코어 걸리고, 막, 막 이상한, 막 애, 막 세 살짜리 애들, 아, 나야! 세 살짜리 애들 갖고. 그런 구급차, 그런 구급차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요 드라이버 헤드는 구급차 모델도 있습니다.
<laughs> 피라도 나면 좋아한대.
제발 좀 훔쳐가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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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요걸 자동차 변신시켜봐야겠죠? 야, 이 소방차는 리뷰 안 할 거예요. 박스에 나온 걸. 빨리, 빨리 그 구급차 막 어디서 소방 구급차를 하고 있어. 일단, 변신 방법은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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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짠, 자, 일단 요거 머리를 땅, 땅 해주고요. 빵야, 이렇게 해주고요. 자, 여러분들, 요걸 빡 해줍니다. 요런 모양이 나오게. 자, 그리고 요거 뒷면으로 빵야, 이렇게 딱 소리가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옆쪽에 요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붙이고, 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몸통은 다 됐고요. 팔. 자, 팔은 으. 자, 팔은 주먹을 놓고요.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해가지고 빠야. 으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몸, 요 몸통에 땅 해가지고 요것을 아, 끼워줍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으아, 해줍니다. 팔. 그리고 빠른 속도 땅야
자, 다 했습니다, 저.
해주고요. 설명을 해주고 하면서 해야지. 해주고 하면서 해야지. 그 레이더는 왜 안 달아요?
아, 맞다, 레이더.
자, 그리고 요 다리는 엄청 쉽습니다. 땅야 하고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 어, 네?
자, 어때요? 소방차하고
어? 유튜브 찍고 있어요. 잠깐만요. 요거 다 끝내고요. 네, 이렇게 하고 유튜브 찍고 있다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웁니다. 자, 긴급 상태라서 빠르, 빠르게 끼우겠습니다. 끌게요.
이만 상황 종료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리를 그리고 요, 요 사이
여러분, 이만 상황 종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요거 자, 저는 자동차로 변신 다 했습니다. 요거 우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동차로 변신한 모습을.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